안녕하세요. 게임을 진심으로 좋아하는 우주플레이홈입니다. 오늘 신작 게임 플레이 후기는 SRPG 장르 완성형이자 근본으로 불리며 한글화로 돌아온 택틱스오우거 리본입니다. 저를 포함한 수많은 올드 게이머 유저분들이 이 작품을 기다리고 계시지 않았을까 싶네요. 출시는 오늘 이십이 년 십일월 십일일, 플랫폼은 플스포, 플스파이브, 닌텐도스위치, 피씨판으로 출시했습니다. 거기에 공식 한글 자막을 지원합니다. 스퀘어 에닉스 사랑합니다. 본 작품은 천구백구십오 년 닌텐도의 슈퍼패미컴으로 출시한 전설의 작품 택틱스 오거가 있었는데 그걸 이천십 년 소니의 피에스피로 리메이크해서 나왔던 택틱스오우거 운명의 수레바퀴를 기반으로 그래픽, 사운드, 디자인, 편의성 등을 업그레이드하여 나온 작품인데요. 업그레이드를 했어도 작품 자체가 고전이기에 최근에 출시한 트라이앵글 스트래티지보다 외적인 퍼포먼스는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플랫폼 선택은 자유롭게 선택하셔도 무방하다고 생각해요. 그래도 플스파이브 버전은 듀얼센스 패드에 햅틱 진동과 어댑티브 트리거가 적용되어 있다는데, 하지만 저는 SRPG 장르를 할 때는 휴대 모드를 극강으로 선호하는지라 닌텐도스위치 버전을 단골 매장에서 가져왔습니다. 여담으로 제 단골집은 상당한 물량을 자랑하는데 플스파이브 버전은 물량을 많이 가져오지 못했다고 하네요. 플스파이브 버전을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하얀 테두리 깔맞춤 정렬을 위해서라도 구매를 서두르시길 바랍니다. 자세한 출시 관련 정보는 카드를 참고해주세요. 그럼 바로 플레이한 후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리메이크 같은 리마스터판인 본작을 단골 매장에서 룰루랄라 하며 사서 해보니 원작의 그래픽과 사운드 퀄리티를 계승하고 동시에 더욱 진화된 모습들을 볼 수 있었어요. 캐릭터 도트 디자인은 향수를 불러일으키며 고퀄 일러스트, 사운드, 다시 녹음한 비지엠, 그리고 영어, 일본어 풀 보이스 지원까지 올드 게이머로서 그저 눈물만 납니다. 그리고 소니 휴대용 콘솔 피에스피 때 이후로 누워서 택틱스 오거를 하니 그저 감격이에요. 원작을 안 즐겨보신 유저분들은 시큰둥하시겠지만 최소한 원작을 즐기셨던 유저분들에게는 고해상도 그래픽이나 감성의 사운드 그리고 최근 게임과 맞추기 위한 시스템 개편 등 많은 부분을 손봤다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물론 최근에 나온 게임들에 있는 전투 배속 및 자동 세이브는 있지만 그 외는 살짝 부족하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고 원작을 모르고 명성으로 이 작품을 입문하신다면 유아이가 조금 불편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래도 적응만 되면 만족하실 겁니다. 원작을 재밌게 플레이해본 저로서는 택틱스오우거 자체의 완성도 높은 시나리오와 주인공 데님의 시점으로 스토리가 진행되지만 유저의 결정에 따라 상호작용이 일어나 여러 캐릭터의 운명 또한 바뀌게 되는 멀티 스토리와 엔딩을 볼 수 있으며 회차 플레이 요소도 상당해서 명작이 왜 명작이라 불리는지 아시게 될 겁니다.
할아버지, 이 게임들은 뭔가요? 할아버지 건가요?
자리에 앉아봐라, 꼬맹아. 지금부터 존나 쩌는 이야기를 들려줄 테니.
그리고 원작보다 배틀 에이아이를 더 향상시켰다고 하는데 아직 초반 부분이라 크게 체감되지 않지만 초반만 지나면 체감될 것 같고요. 진정한 SRPG 장르에 목마르신 분들에게 하드코어한 짜릿함을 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원작을 해보았던 올드 유저 중 한 명으로서 택틱스 오우거 리본에 대해 말씀드리고 싶은 말은 본 작품은 다양한 클래스, 장비, 스킬들로 전투를 치르지만 조합이 정말 중요하고요. 또 속성 상성 관계에 따른 효율적인 전투를 지향하면서 진행해야 수월해지며 전투 방향에 따른 명중률이 달라지고 필드에서 지역 높이에 따른 공격 범위 제한도 있고 날씨에 따라 캐릭터 이동력이 감소하거나 명중률이 떨어질 수 있는 등 정말 전투에서 전략적인 요소가 많습니다. 이런 요소들이 원작부터 들어가 있었고 또 원작부터 하나의 장르를 구축한 게임이니 아주 대단한 작품이죠. 이걸 공식 한글화로 즐기니 또 눈물이 나네요. 그 외에도 백 명까지 가입되고 클래스 체인지까지 되는 동료들이 충성도에 따라 배반 및 회유할 수도 있는 등 육성과 배틀 시스템이 디테일하기 때문에 SRPG 장르에서 전략을 더욱 증폭시킵니다. 소위 턴제 게임에서 어택당으로 무쌍을 찍을 수 있다면 너무 심심하지 않겠습니까? 택틱스 오우거 리본은 이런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 옥토퍼스 트래블러나 트라이앵글 스트래티지 등에서 턴제 게임 매력에 빠지셨다면 최신작 택틱스 오우거 리본으로 다시 한번 흠뻑 빠져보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택틱스 오우거 리본에서는 피에스피 때 추가된 운명의 수레바퀴 시스템이 있어 전투 중 턴을 뒤로 돌릴 수 있습니다. 이런 멋진 시스템이 있으니 SRPG 입문자분들도 고통받지 않고 플레이할 수 있으니 걱정하지 마시고 SRPG 전설을 맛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리고 엔드 콘텐츠로 지하 백 층에 망자의 궁전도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 플레이 타임은 걱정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개인적으로 십일월 신작 게임 중 장르 불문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게 바로 택틱스 오우거 리본입니다. 빡빡이 형님의 귀환 라그나로크 때문에 다른 게임 쳐다볼 시간이 없으실 것 같지만 나중에 시간이 된다면 SRPG 게임 택틱스 오우거 리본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와이프님께 잠시 라그나로크를 맡기고 택틱스 오우거 리본 엔딩을 보기 위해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빠른 시일 안에 자세한 클리어 엔딩 리뷰로 인사드릴 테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은 더 유익한 영상으로 구독자분들께 찾아가겠습니다. 정보가 유익하거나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